네, 금융위원장님, 오전 질의에 이어서 묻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2.17 합의서는 당연히 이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뭐 약속이 지켜져야죠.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금융위원회가 무슨 노력을 하느냐고 물었을 때 위원장께서는 대화를 촉구하고 있다 그러셨단 말이에요.
예, 노사 간에 우선적으로 해결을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그 문제는 서로 싸우고 있는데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멱살을 짚고 싸우고 있는데 대화하라 그러면은 그게 통하겠습니까?
의원님, 제가 알기로, 예, 하여튼,
아무튼 그거는 책임 회피성 발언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저는 책임 회피하지 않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이행을 촉구하려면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예.
PPT 화면 좀 보여주십시오. 이 공문은 하나은행과 외환은행 간의 IT 통합을 알리는 그런 공문입니다. 통합 논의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IT 통합을 하겠다고 공문으로 전 직원한테 보냈습니다. IT 통합은 위원장님, 은행에서의 IT 통합은 은행 통합이나 다름없죠.
예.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27 합의서에 이 IT하고 카드 업무는, 예, 그래서 저는 그걸로, 예.
아니요, 그건 다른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얘기하는 IT 통합은 이거는 바로 은행을 통합하는 사전 단계로서 IT 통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TFT를 구성해서 통합을 지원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저는 27 합의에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원장님 말씀하실 때마다 노사 간의 대화가 중요하다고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합병 작업을 추진을 하면 그 자체가 노사 간의 대화를 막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그래서요. 그래서 일단 5년간의 독립경영 문제나 이런 부분은 노사 간의 합의를 저희가 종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카드하고 전산에 관한 부분은 27 합의에 따라서 예외적인 그런, 예.
아니, 딴 얘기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IT 통합이 은행 통합의 전 단계라고 하면 당연히 노사 간의 대화가 이루어지려면 이 통합 작업이 중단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예. 아니요, 지금 제가 합의서에,
아니, 제 얘기가 맞아요, 틀려요?
아니요, 의원님.
중단시키고 그리고 대화를 해야 되는 거 맞지 않아요?
아니요, 의원님, 제가 알기로는 IT와 신용카드의 경우에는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기 위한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실행할 수 있다라는 점.
그 얘기는 딴 얘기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ATM기를 같이 이용한다든가 이런 경쟁력 차원에서 노사가 서로 협의를 미리 했던 것이고 지금의 이 IT 통합의 얘기는 은행 통합의 전 단계라는 말씀이에요.
저는 뭐 이게 다른 얘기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요.
위원장님, 만일에 인가 받기 전에 은행 간판 내걸고 누가 은행 영업을 한다고 쳐보십시다.
예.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그건 은행법 위반이고요.
일단 그 중단시키고 그리고 사전 승인 신청서를 올려라.
예. 은행법 위반이고 제재 조치를 해야죠.
그리고 심사를 하겠죠.
예. 근데 의원님, 만약에 그럼 지금 그전에도 ATM 공동이용은 했거든요. 같이. 이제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아니, 그러니까 이 IT 부문은 IT하고 카드는 좀 별개로 봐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입니다.
그 왜 딴 얘기를 자꾸 하시냐 말이에요. 그건 별개 얘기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통합작업 시작하겠다고 얼마 전에 공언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경영진에서 일단 얘기를 한 거고요.
하나금융에서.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노사 간의 합의를 거쳐라고 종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 말씀은 아무튼 금융위가 책임 있는 당사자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노사 간의 대화를 하라. 그리고 한쪽은 분명히 이 금융위가 개입한 그 합의서에 그 합의를 지키지 않고 파기하고 있는데 그냥 노사 간의 대화를 하라 그러면 할 일 다 하는 겁니까?
아니요, 의원님.
아, 그게 말이 돼요?
아니요, 의원님. 제가 만약에 그때 우리 금융위원회 위원장이 입회인이 아니었다 그러면 제가 노사 간의 합의를 대화를 하라고 이렇게 국정감사장에서 나와서 얘기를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당연한 거죠. 그거는 입회가 아니더라도 노사 간의 합의는 지켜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공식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제가 계속 의원님 질의나 제가 인사청문회나 또는 기회가 언론에 있을 때마다, 예.
아니, 그래서 제 말씀은 뭐냐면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위원장님이 얘기하시는 그 노사 간의 대화가 제대로 이루어지려고 그러면 지금 일방적으로 하나금융이 추진하고 있는 IT 작업 중단시키세요. 중단시키고 노사 간의 협의를 하라고 그렇게 종용을 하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아니요, 의원님 자꾸 저 IT 부문은 제가 합의서를 아무리 읽어봐도 카드하고 IT의 경우에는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실행할 수 있다는 명문의 조항이 있는데 제가 이 조항이
아니, 그 조항 왜 다른 얘기 하지 마시고 똑같은 얘기 자꾸 왜 하게 만듭니까?
아니 다른 얘기가 아니라 아니 그 다른 얘기가 아니라
지금 IT 통합은 그게 아니라니까요, 글쎄.
아니 다른 얘기가 아니라 지금 IT
사전 통합, 은행 통합을 하기 위한 전 단계로서 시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또 은행 통합 작업을 중단시키는 게 맞죠?
그럼 카드의 통합도 그러면 IT의 어떻게 통합의 전제 단계라고 그렇게까지 해석이 되는데요. 그럼 제가 그러면은 그 카드 통합도 그러면은 하지 말아라고 할 근거가 없습니다.
카드 통합은 이미 승인 내셨잖아요.
아니 승인 냈으니까.
제가 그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요. IT도 마찬가지라고 그렇게 해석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위원장님, 그 궤변 그만 늘어놓으십시오.
아니요, 의원님 저기 그래서 빨리 제가 대화를 지금
은행 IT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양쪽의 정보까지 다 통합하고 하면은 은행을 통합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합의서에 있는 IT 부문은 다른 개념이고요. 그걸 자꾸 그냥 적당히 지나치면서 그런 식으로 책임 회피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니 적당히가 아니라 아 의원님 IT 그러면 합의서에 나온 IT의 개념은 그 ATM에 해당되는 그거 아주 협의적인 IT라고 해석을 하기가 제가 어렵다는 그런 뜻입니다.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김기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기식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